안녕하세요. 삼십 대 주부예요. 저 이번에 결혼을 앞둔 시누 파혼에 한몫 단단히 했습니다. 나쁜 일 했다고 비난받을지도 모르지만 어쩐지 저는 부끄럽지 않네요. 저는 시누로 인해 남편과의 이혼을 여러 번 생각했었거든요. 그래도 이혼하는 것보단 파혼이 백 번 낫잖아요. 저희 남편은 이렇게 해도 당신 속은 안 풀릴 것 같아 하며 제 편을 들어줬어요. 보통은 가족이니 시누 편을 들 법도 한데 저희 남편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남편과 저는 어릴 때부터 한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학교는 다르지만 아는 사람들이 겹치는 경우가 많았죠. 당연히 남편 누나인 저희 시누도 저와 직접적으로 친하지는 않았지만 한 동네니까 겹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시누와 저는 같은 여고를 졸업했더라고요. 시누는 저보다 선배였고 저는 후배라 저를 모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누는 마치 전부터 저를 알고 있었다는 듯 옳게 소문 많이 들었어. 이 한마디로 괜히 시댁 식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더군요. 시어머니는 곧바로 무슨 소문이냐고 얼굴이 어두워졌고 시누는 그런 게 있다고 말을 얼버무렸어요. 당연히 소문이라고 말하면 어딘가 모르게 부정적으로 보이잖아요. 저는 저도 궁금해서 시누에게 무슨 소문을 말하냐고 물었지만 시누는 뭘 다들 진지하게 묻냐고 장난스럽게 웃어넘겼어요. 결혼 초반에 딱 그랬었는데 저는 시누가 저를 매기는 줄도 모르고 순진하게 그러려니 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되게 조용하게 다녀서 동갑도 아니고 선배였던 시누가 저를 알 리가 없었는데 말이죠. 뭐 저에 대한 소문이라 해봤자 저희 오빠가 잘생긴 것뿐이었어요. 저는 평범했는데 저희 친오빠가 좀 잘생겨서 인기가 많았거든요. 아무튼 저희 시누는 겉으로는 항상 웃고 있었지만 입만 열면 사람 속을 뒤집어놔서 저는 결혼 초반에 꽤 고생을 했습니다. 시누는 자신이 똑부러지고 현명한 여자라고 생각하는 듯했어요. 남편 빼고 집안에서 유일하게 아랫사람인 저를 늘 가르치려고 했죠. 저만 보면 입이 근질근질한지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예를 갖추고 잘해야 한다 부터 시작해서 잔소리를 이 절 삼 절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 때문에 시댁에 가면 시어머님 옆에 붙어 있으려고 했지 말 많은 시누 옆에 절대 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머님은 필요한 말씀만 짧게 하셨고 제가 배울 점이 정말 많았죠. 그런데 이상하게 어느 날부터 어머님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말투도 틱틱거리시고 표정도 굳어 있어서 저는 진짜 용기를 내서 어머님께 혹시 제가 실수한 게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시누한테 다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슨 말인가 했어요. 시누를 좀 피하긴 했지만 그게 어머님이 이렇게 화나실 일인가 싶었죠. 그런데 어머님은 남편을 만나기 전에 제가 결혼까지 할 뻔한 남자가 있었냐고 묻더군요. 저는 완전 금시초문이었죠. 물론 살면서 남들처럼 평범하게 연애를 몇 번씩 했지만 결혼까지 진지하게 생각한 사람은 없었거든요. 게다가 남편 만나기 전까지는 제가 몇 년 동안 연애를 쉬고 있었어요. 그때 신우가 나타나서 저는 신우를 붙잡고 누구랑 헷갈리신 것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묘한 표정을 짓더니 곧 해맑게 내가 헷갈렸나 보네. 아니라면 미안 하고 방으로 쏙 들어가 버리더군요. 당황한 어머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 제게 사과하셨고 신우는 사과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저는 황당하기 그지없었죠. 그래서 신우만 있을 때 저는 저번 일 사과하셨으면 좋겠다고 똑부러지게 말했어요. 그러자 신우는 자기는 잘못 없다고 하더군요. 이름이 똑같아서 실수한 걸 이렇게 걸고 넘어지냐고 되려 저를 이해심 부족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제 이름 전혀 흔한 이름 아니고요. 동네에서 제 이름이랑 같은 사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다 신우의 말도 안 되는 핑계였죠. 거기다 신우는 제게 깨끗한 척한다고 비웃으며 막말을 했어요. 과거는 누구나 있는 거 아니냐고 뭘 그리 피곤하게 깨끗한 척을 하냐는데 순간 제 귀를 의심했죠. 그게 남동생 부인한테 할 말일까요? 저는 지기 싫어서 형님이 제대로 사과하기 전까지는 시댁도 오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내 맘대로 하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어머님한테도 신우가 말했는지 어머님도 저한테 그때 미안하다고 사과했으면 된 걸 왜 또 이야기 꺼내냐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듣고 참아야 하나요? 저는 그동안 어머님을 현명한 어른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자기 자식이라고 신우 일은 공정하지 않게 판단하는 걸 보고 어머님마저 싫어지더라고요. 남편은 앞뒤 상황을 모르고 자기 누나랑 싸웠냐고, 왜 엄마랑 누나가 난리 났냐고 집에 오자마자 다그치듯 묻는데 그만 눈물이 터져서 멈추지를 않았어요. 너무 서럽고 화가 났죠. 그때 저도 속으로는 이성적으로 말하면 되는데 왜 눈물부터 터져나오는지 스스로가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제가 원래 화가 나면 더 차분해지고 똑부러지는 스타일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이혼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감정이 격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몸에는 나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신우가 크게 잘못한 것도 있지만 또 별개로 제게 호르몬 변화가 급격히 일어나고 있을 때였죠. 아무튼 저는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남편은 당연히 이혼 언급하니까 가급히 제 편을 들어줬습니다. 앞뒤말 다 잘라먹고 자기 유리한 대로 말한 신우에게 저희 남편이 전화해서 엄마도 안 하는 시집살이 내가 하냐며 엄청 쏘아붙였죠. 그러면서도 남편은 나중에 너 결혼할 때도 그런 취급받으면 좋겠냐고 막말도 했어요. 시누는 이상하게 권위적이면서도 자기 남동생한테는 찍소리를 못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남동생 귀에 들어가면 시아버님 귀에 들어가서 그런 거였나 봐요. 거기다 눈치 빠른 아버님은 남편이 말하지 않았는데도 요새 집안 분위기가 이상하다고 눈치채셨고 저희 부부까지 모두 불러 모아서 대화를 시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처럼 제 편을 들어주셨지요. 아마 그때 아버님까지 시누의 편을 들어줬다면 바로 이혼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시누는 울면서 자기는 억울하다고 하는데 아버님은 아주 근엄한 목소리로 너 입조심 안 하면 쫓아낼 줄 알라며 경고하셨습니다. 시누는 결혼을 하지 않아서 시댁에 계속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자 시누는 눈물도 그치고 딱 그 못난 입을 다무는데 신기했죠. 어머님은 아버님께서 며느리 때문에 자기 딸 혼나는 게 싫은지 여전히 눈을 가늘게 뜨고 저를 못마땅하단 식으로 봤어요. 그런데 하늘은 제 편인지 어머님도 제 편으로 금방 돌아섰습니다. 헛구역질하는 저를 보고 어머님은 혹시 임신 아니냐고 하다가 막 기뻐하셨거든요. 저희 부부도 몰랐는데 정말 임신이더라고요. 그때부터 어머님은 제 편이셨어요. 임신하니까 다 서럽고 감정적인 거라며 저를 두둔해 주셨죠. 그러면서 시누에게 내가 앞으로 조심하라고 하는데 시누의 표정이 볼만했습니다. 온 가족이 다 자기가 아닌 제 편을 들어줬으니까요. 그 후로 저는 친정엄마한테 시누랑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씀드렸더니 친정엄마께서는 시누가 결혼을 못해서 무처녀 히스테리를 부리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짝이 있으면 남편이나 전화 연결시켜주는 게 어떻냐고 하시는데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죠. 엄마는 제가 배가 불러오고 식구들이 저를 더 챙기면 시누의 질투는 더 심해질 거라며 얼른 알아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저는 은근슬쩍 좋은 사람이 있으면 형님 소개시켜주라고 부추겼죠. 그런데 형님은 생각보다 까다롭고 남자를 보는 기준이 명확한 사람이더군요. 자기 주제는 모르고 왜 혼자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타협이란 게 없는 시누는 조건을 내세우며 조건 이하의 남자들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몇 살 이하는 안 된다고 강조했고 외모도 많이 보는 듯했죠. 남편은 자기 자신은 모르고 재고 따지기만 하는 시누 때문에 금방 포기하고 저거 아마 평생 혼자 살 거라고 욕까지 하더군요. 그런데 그 까다롭던 시누가 저희 오빠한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친정오빠는 공부를 좀 잘해서 해외에 있는 대학을 나왔어요. 졸업하자마자 거기서 영주권을 따고 자리를 잡았죠. 그래서 저는 영상통화 말고는 오빠를 볼 일이 많이 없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저희 결혼식에도 못 왔던 오빠였으니까요. 하지만 그걸로 서운하다면 남매가 아니죠. 저희 오빠는 저희 신혼여행비를 다 대주었거든요. 남편도 저희 오빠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빠는 비행기 값이랑 숙소는 자기가 다 해준다며 휴가 때 편하게 놀러 오라고 했죠. 그런데 저희가 태교여행 겸 오빠 집에 놀러 가려고 준비하는데 시누가 끼어들더라고요. 자기도 가면 안 되냐고 묻는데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저야 여동생이고 남편은 한 가족이 된 사이라지만 시누는 엄연한 남이잖아요. 사돈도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 말이 틀린 말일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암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누에게 오빠가 불편해할 것 같아서 안 된다고 정중하게 거절했는데도 시누는 계속 고집을 부리며 저를 볼 때마다 자기도 따라가면 안 되냐고 물었어요. 나중에는 자기 비행기 값은 알아서 해결한다고 같이 가서 숙소만 신세 지자고 하더군요. 평소에 잘해준 사람도 아니고 앙숙 같은 사이인데 저는 시누랑 같이 가는 거 상상만 해도 숨이 막힐 것 같았죠. 재차 거절하자 시누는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더군요. 시댁에 가서 인사해도 쌩 찬바람이 부는데 저는 오히려 좋았어요. 저에게 귀찮게 들러붙는 것보다 차라리 무시를 해주는 편이 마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친정 오빠로부터 어느 날 심각한 목소리로 전화가 왔습니다. 제 결혼 사진을 오랜만에 보는데 낯익은 얼굴이 있다고요. 그러면서 어떤 여자 이름을 대면서 이 사람을 아냐고 묻는데 저는 당연히 안다고 했죠. 저는 오빠에게 저희 시누 이름을 오빠가 어떻게 아냐고 물었고 오빠는 깜짝 놀라면서 말했어요. 얘 기억 안 나? 고등학교 때 내 스토커. 저는 스토커라는 말에 바로 생각이 났습니다. 매일 밤낮으로 집 앞을 서성이며 오빠를 쫓던 여학생은 오빠가 받아주지 않자 한동안 저를 쫓아다니며 오빠에 대해 물었었거든요. 그때 무서워서 엄청 울었었는데 그 사람이 지금 시누이라니 소름 돋았습니다. 설마 시누는 처음부터 다 알고 있는가 싶어서 슬쩍 떠봤는데 시누는 씩 웃으면서 이제 기억났어? 하는 거예요. 저는 무슨 공포영화 보는 줄 알았습니다. 다 알면서 저희 오빠 집에 가겠다고 한 거니까요. 그때부터 저는 시누랑 거리를 더 두고 시댁에 가는 것도 조심스러워졌어요. 임신한 상태에서 스트레스를 더 받기도 싫었고요. 그렇게 저희는 태교 여행을 남편이랑 둘이 다녀왔고 식구들 선물도 사왔습니다. 소름 돋기는 해도 시누랑 있었던 일은 과거의 일이니까 묻어두려 했어요. 그리고 밉다 해도 시누 선물만 안 사올 수가 없으니 선물도 좋은 걸로 사왔죠. 어머님이랑 시누 같이 쓰라고 가방 하나랑 지갑 두 개를 사왔는데 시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누 입에서 나오는 이름에 저는 몸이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영 씨가 나 주라고 사준 거지? 저희 오빠 이름이 나오자 시부모님은 그게 누구냐고 물었고 남편은 누나가 어떻게 형님 이름을 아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신우는 막 해맑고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저희 오빠랑 옛날부터 아는 사이라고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 몰랐다나 뭐라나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시부모님은 겹사돈 이러면서 이상한 기대를 하시고 남편은 왜 말을 안 했냐고 하는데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걸 바로잡고자 저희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하고 냉정하게 말했죠. 신우는 그럼 자기 가지고 놀았냐고 하는데 정신병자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오빠를 매도하는 신우에게 너무 화가 나서 놀고 말고가 뭐가 있냐고, 오빠는 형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따졌어요. 그러자 신우는 그럼 이 가방 선물을 왜 줬겠냐며 반박하는데 그제서야 남편이 그건 우리가 사온 건데 뭔 헛소리냐고 제 편을 들었죠. 근데 갑자기 제게 달려온 신우는 임신한 저를 붙잡고 흔들며 자기가 결혼 못한 건 다 저희 오빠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그 소나귀 힘이 얼마나 센지 제 머리채를 잡은 신우는 쉽게 저를 안 놓았습니다. 시부모님 다 기겁하시고 남편은 신우 뺨을 거칠게 내리쳤죠. 남편이 신우에게 드디어 미쳤냐고 묻자 신우는 저를 놓고 펑펑 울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장 놀랐음에도 울기만 하는 신우 때문에 혼자 상황 설명을 해야 했어요. 그리고 바로 잡지 않으면 오빠한테 무슨 오해가 생길 줄 몰랐으니까요. 시아버지는 상황 파악이 되셨는지 당장 내쫓으라고 소리를 지르셨고 시어머님은 그래도 신우가 아픈 손가락인 어떻게 그러냐고 했죠. 그러면서도 제삼자가 나설 일이 아니라고 저희 오빠가 입을 열어야 한다는데 기가 막혔습니다. 저는 지금 어머님 딸이 정상으로 보이냐고 물었는데 어머님은 묵묵부답이셨어요. 진절머리가 나서 제가 이혼하고 물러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뱃속의 아기는 어떡하냐고 내달렸고 신우 한 명 때문에 집안은 아주 난장판이었죠. 태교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좋은 풍경 보면서 태교하면 뭐 하나요? 신우 때문에 매일 험한 꼴을 보는데요. 저는 이혼 통보도 모자라 선물로 사온 가방을 가위를 들고서 다 잘라버렸고 시모는 또 그건 아까운지 아이고 이런 소리만 내고 계셨습니다. 선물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받는 게 맞잖아요. 그 모녀에게는 아무것도 주기 싫었습니다. 지갑은 자를 힘이 없어 도로 수거했고요. 그 후로 저는 남편과 정말 이혼하려고 몇 개월간 떨어져 살았습니다. 임신한 마누라가 친정에 있고 이혼을 하자고 하니 남편 속도 말이 아니었겠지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정말 이혼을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소문을 들어보니 신우는 맞선이 잘 됐는지 초고속으로 결혼을 할지 모른다고 하더군요.
남동생 부부는 이렇게 갈라놓고 자기만 행복하다니 괘씸하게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시누의 예비신랑 쪽 나이는 좀 많지만 또 돈은 많은 듯 했습니다. 시누가 평소에 말했던 이상형과는 거리가 많이 멀어서 웃기기도 했어요. 결국 이것저것 다 재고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하더니 쌤통이다 싶었죠. 그런데 제게 그만 큰일이 생겨버리고 말았네요. 이제는 정말 남이 될 줄 알았던 제 남편이 있어서 또 그나마 힘겨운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럴 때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는 사람이 남편이구나 싶었죠. 사실 갑작스럽게 저희 친정엄마께서 돌아가셨거든요. 오빠는 외국에 있어서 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임산부인 저 혼자 그 아픔을 감당하기는 어려웠죠. 그때 처음 남편이 있어 다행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이지 시누만 아니면 제 결혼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걸 한 번 더 깨닫는 계기이기도 했어요. 장례식장에서 불러온 배를 감싸고 허탈하게 앉아있는데 남편은 저 대신 조문객들에게 인사하고 안내하고 잠도 한숨 안 자고 버티고 있었어요. 친정 오빠가 도착했을 때야 저는 울 수 있었네요. 또 오빠랑 저랑 나름대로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지 동창들도 조문을 무척 많이 왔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몰라요. 그런데 또 시누가 나타나 엄숙한 장례식장의 분위기를 어지럽혔습니다. 처음에는 그래, 너도 양심이 있으면 조용히 조문하고 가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누는 예비신랑을 자랑하러 온 듯했죠. 예비신랑을 뒤로하고 제게 다가온 시누는 결혼식 전에 이런 자리 오면 안 되는데 옳게 마음 쓰여서 왔다고 생색을 내더군요. 누가 오랬나요? 시누는 또 자기 예비신랑이 가족관계를 중요시 여겨서 오늘 잘 보여야 한다고 하는데 이미 정은 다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라 아무런 감흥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런 대꾸하지 않고 넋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누가 지껄이는 한마디 한마디에 저는 너무 열이 받았습니다. 자기는 그렇다 치고 부정타게 내 동생 새끼 임신한 몸으로 장례식장에 있어도 되냐고 하더군요. 혹시나 유산해도 자기야 맏딸로서 순서를 지킬 수 있어서 다행이지만 시부모님 슬퍼하실 거라나요? 그러니까 시누 말은 남동생이 먼저 결혼했고 제가 임신을 빨리 해서 순서를 어긴 거라는 말이었죠. 그 뜻을 이해하자마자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정신이 번쩍 들었거든요. 그런데 시누는 또 저희 오빠를 보며 여동생 결혼식에는 안 오더니 그래도 자기 엄마 장례식장에는 왔냐고 하면서 들뜬 얼굴이었죠. 다행이다. 내 첫사랑 이렇게라도 보내 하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누의 주둥이에 주먹을 날렸어요. 그리고 시누가 신음소리를 내기도 전에 머리채를 쥐어잡고 흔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보고 놀라거나 말거나 저는 그 짐승만도 못한 년을 조져놔야 한다는 일념뿐이었습니다. 그날이 유일한 기회일 것 같았거든요. 뒤늦게 시부모님이 발견하셨고 두 분은 또 신우가 난리를 피웠겠지 싶었는지 임산부인 저부터 먼저 걱정하셨죠. 또 무슨 일이냐고 묻고 있는데 저희 오빠는 신우 얼굴을 보고 하다하다 엄마 장례식장까지 날 스토킹하러 왔냐고 기함했어요. 신우의 예비신랑은 눈이 동그래져서 저를 쳐다봤고 저는 맞다고 이 미친년 과거에 스토커로 이름 날렸다고 말했습니다. 신우는 임신한 올케가 미쳐 날뛴다며 자기 예비신랑을 챙겨나가려고 했지만 저희 동창들이 가만히 있질 않았죠. 유명한 스토커였다고 다들 수군거리자 예비신랑은 창피한지 홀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는 시어머님께 선택하라고 하셨어요. 자신은 아들 며느리만 보고 살 건데 당신은 어쩔 거냐고요. 그 말은 즉 시누이를 택하면 어머님은 이혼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어머님은 한숨을 크게 내쉬더니 당연히 나는 당신 따라가야죠. 하자마자 신우는 저 때문에 온 가족이 풍비박산 났다며 오열을 했어요. 아버님은 신우에게 짐 싸서 내놓을 테니 알아서 가져가라고 했고 남편은 시누이를 끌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잠시 정신줄을 놓았지만 유산은 하지 않았네요. 너무 열을 내서 아기한테 미안했어요. 그 뒤로는 시어머님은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며 제 산후조리까지 도와주셨습니다. 여전히 밉기는 했지만 친정엄마의 자리를 대신해주는 시어머니 보면서 그나마 조금 마음 풀었네요. 그래도 어머님 보면 신우 생각나서 자주 보지는 않고 있어요. 시부모님도 손주 보고 싶어도 그걸 이해하시고 있고요. 미치광이 신우는 어떻게 됐냐면요. 그 뒤로도 뭐 제 애기가 사실은 다른 남자애다, 이런 헛소리를 지껄여서 너무 화가 난 아버님이 신우를 불러다가 한번 두들겨 팼다고 합니다. 저런 건 갱생이 안 되는 인간이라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아버님이 신우가 정신 못 차릴 때마다 병원에 입원시킬 거라고 으름장을 놓아서 그런지 신우는 좀 얌전해진 것 같더라고요. 저희 오빠는 자기가 미안하다고 처음부터 자기가 상견례도 참석하고 했으면 이 지경까지 안 왔겠다는 말을 했어요. 남편도 한동안 저만 보면 미안해서 죽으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오빠나 남편을 전혀 원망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신우 한 명이었고 그 원인이 사라졌으니 속이 시원했거든요. 어쨌든 저는 지금 건강하게 아기 낳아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아버지 없을 때 신우가 난리 부리면 어떻게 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아버님께서 이미 조치를 다 취하셨습니다. 앞으로 신우 도와주거나 편드는 사람은 아버님 유산도 못 받을 거라고 하시더군요. 또 자기 죽고도 신우 난리 부리면 어디 아무도 모르는 정신병원에 쳐넣을 거라고 어머님 도장까지 받았다고 하셨죠. 그래서 저는 마음 편하게 육아하면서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그동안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출산해서 그런지 제 머리카락도 많이 빠졌는데요. 어머님이 결제해 주셔서 탈모 치료도 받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각자의 노력을 다해주는 식구들 덕에 저는 지난날 잊고 앞으로 잘 살아보려고요. 여러분도 저 응원해 주실 거죠?